그런데 우리 그 손광기 의장님, 우리 손 의장님은 그 우리 기독교계의 아주 그 중직들, 목사나 장로님들 이런 분들과 이 나라를 위한 이 우리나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수호하기 위한 그런 기도회를 계속하고 계시는데, 이 기도가 참 하늘이 도와주셔서 문재인이가 결국 모든 그들의 그 음모와 수포로 돌아갈 것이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 기독교계에서는 오늘의 한국의 사태를 어떻게 보시고 계는지, 이 부정선거 문제 이런 거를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케이티에서 직장 생활을 33년을 하고 사회에 나와 보니까는 너무나도 그 사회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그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자유연합이라는 그 홍간희 박사님이 주관한 그 자유연합에 좀 몸을 담고 우리 장로님들을 갖다가 귀합을 해서 나라를 바로 세우는 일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회에 앞장서 나가시는 분들이 정말로 끝까지 애국심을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의 그 어떤 처신, 자기의 명예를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것이 제대로 잘 되질 않고, 그래서 제가 나라사랑 동지회라는 것을 결성하게 됐습니다. 2014년도 10월 달에. 그래서 장로님들 23명이 뭉쳐서 지금 현재 장로님과 목사님 그리고 권사님 1700명이 전국적으로 회원이 모집돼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유능하신 우리 지도자님들이 설명하신 것과 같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기 위해서는 그 저 밑에 있는 우리 동사무 직원이라든가 또 청와대에 있는 모든 지도자 되는 그 공무원들이 사실은 애국심을 가지고 나라의 일을 하고 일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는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현재 국내에 우리 장로님들 그리고 목사님들과 같이 16개 지부를 지금 결성했습니다. 지난 5월 25일 날 청주 지부를 결성하고 왔습니다. 거기에서 모든 분들이 사실 나라를 살려야 되겠다 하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뜨겁게 우리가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해서 앞으로 우리 그 믿는 우리 형제들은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죽으나 사나 일을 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앞으로 지부를 또 홍천, 춘천, 상주, 제주, 북전주 이렇게 지금 제가 그 장로님들을 이렇게 설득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 내년 3월 9일 총선에 우리가 승리하고자 하는 그런 길입니다. 우리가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것을 나라를 위해서 하나라도 그 밑바닥에서 일을 해야 되겠다는 그 뜨거운 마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또 움직여지는 것이 하루 이틀에 되는 것이 아니라 이번 3월 18일 날 속초 나라사랑 동지회 지부 결성하는 것도 6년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북전주도 사실 6년 전에 다 설득을 시켜놓고 있고, 그런데 그분들이 딱 선뜻 나서지 못하고 있는 것은 주위에 여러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살기 위해서는, 또 이 나라가 살기 위해서는 눈치를 보지 말고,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뭐가 있습니까? 손에 든 핸드폰을 가지고 거기에서 우리가 전파해야 됩니다. 오늘 이것을 갖다가 전파해서 그 어느 지역이든지 다 보내가지고, 그럴 때 반대하는 사람도 많이 나오지만은 그것을 끝까지 밀고 나가서 이번에 내년 3월 9일에는 꼭 우리가 승리해서 나라를 바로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이자, 예배드리자, 기도하자, 교회 부흥, 나라 부흥, 가정 부흥입니다. 그걸 위해서 우리 기도합니다. 교회가 부흥해야지만이 나라가 부흥하는 거고, 나라가 부흥해야지만이 우리 가정이 부흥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철저히 믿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현수막에 새겨놓고 힘차게 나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의 힘이 적은 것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여러 지도자님들의 이 오늘 그 설명하신 거를 다 머릿속에 새겨 듣고 나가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손광기 회장님, 기독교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결과 오늘 그만큼이라도 한국이 그래도 완전히 폭삭 쓰러지지 않고 이 극렬 좌파들의 난동 속에서도 나라가 유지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기도가 참 하늘에 상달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